부터 겁내 많이 아팠습니다. 글쎄 열이 나는 거예요. 요즘 열나면 어떻게 되죠? 큰일 나잖아요. 이 염병 때문에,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열이 나니까 어째 병원에서 약을 먹다가, 아니 약국에서 그냥 사서 약을 먹다가 병원 가기 무서우니까 안 갔단 말이죠. 근데 열이 안 내려가는 거야. 근데 무섭잖아요. 내가 괜히 염병에 걸려가지고 우리 아이들까지 같이 걸리면 어떡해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병원에 갔습니다. 그래서 지난 화요일날 갔더니 다행히 염병은 아니래요. 얼마나 감사한지. 근데 일주일 내내 이 염병이라는 이 고통에서, 이 두려움에서 살다가 오늘 그냥 집에서 누워가지고 가만히 있으라 했더니 생각해보니까 유튜브에 올라온 거 보니까 기사 보니까 열 뻗쳐서 도저히 집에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시댁에 맡기고 오늘도 마스크 2개 착용하고 나왔습니다. 제가요 지난 화요일에 병원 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화요일에 병원 갔더니요 우리 의료진들요 있잖아요. 그 뭐지? 네, 감염 안 걸리려고 옷 입잖아요. 마스크 차고서는. 그리고 열심히 진료 보시더라고요. 코로나 선별소에는요 독감 환자도 오고 일반 폐렴 환자도 오고 코로나19 환자도 온대요. 근데요 이 세 가지 질병을 가지고 무조건 열만 나면 거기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의료진들 너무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리고 너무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제대로 된 옷이 없나 봐요. 아니면 일하다가 찢어졌는지 이 방역복이 찢어진 거예요. 근데 옆에 뒤에다가 테이프 붙여놓고서는 열심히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볼 때 너무 짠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의료진들이 많이 확진을 당하면서 아프고 그리고 고통받고 병원에 폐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된다면 지금 우리나라 의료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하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힘드니까 마스크를 사러 갔습니다. 우리 동네에 있는 어떤 약국에서 목요일날 마스크가 풀린다는 소리를 듣고 목요일날 약국에 갔어요. 나는 그렇다 치지만 우리 애들 마스크 씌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사러 갔는데 분명히 목요일날 마스크가 풀린다고 대대적으로 기사도 났잖아요. 갔더니 마스크가 없대요. 그래서 제가 왜 없습니까? 그랬더니 아직 마스크가 안 풀렸대요. 왜 안 풀렸습니까? 오늘 풀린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아직 마스크의 시가도 정해지지 않았고 풀린다고 말은 했지 위에서 안 내려오는데 우리 보고 어떻게 하랍니까? 하고 약국에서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도대체 이 정부의 거짓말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입니까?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병을, 전염병을 두고 아직도 국민들을 우롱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리고 어저께 약이 떨어져서 또 병원에 갔습니다. 열이 안 나는데도 불구하고 선별소로 가야 된다 그래서 선별소로 갔습니다. 우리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열심히 또 빡세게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환자들은 점점 더 늘어났더라고요. 근데 더 대박인 것은 이 선별소에 오면 화요일 날은 분명히 없었던 일이 생겼습니다. 뭐냐면 10,000원을 더 받는데요. 진료비에 플러스 10,000원을 더 받는데요. 선별소에 오면 무조건. 근데 이 10,000원 지금 제가 계속 인터넷 기사를 찾아보고 그리고 인터넷을 검색해보는데 아직까지 이 10,000원이 어디로 가는지 확인을 못했습니다. 그냥 국가지정안정병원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 만 한 90개 정도가 이렇게 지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병원에서 선별소에 와서 진료를 받으면 무조건 10,000원이 더 붙는데, 그래서 제가 16,400원을 진료비로 내고 왔는데 이 10,000원 어디로 가는 겁니까? 국민들 세금도 모자라서 이제 아파서 병원 오는 사람들 10,000원 삥 뜯어갑니까? 우리나라 의료진들 도시락 보고 형편없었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밥 먹고 지금 일하는데 그 10,000원 우리나라 의료진들 주시려고 삥 뜯어 가시는 겁니까? 그러면 내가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근데 그거 아니고 중국에다 마스크 갖다 주려고, 중국에다 라텍스 장갑 갖다 주려고, 중국에다 돈 퍼주려고 가는 거라면 당장들 국민들 우롱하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이 나라 국민들이 있기에 당신들 공무원들 밥 먹고 살 수 있는 거고 대통령도 국회의원도 밥 먹고 살 수 있는 겁니다. 이 나라의 국민들을 우롱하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장관 중에 한 분이 중국 갔다 온 사람 때문에 이 병이 돌았다고 얘기하셨다 했죠? 그거 맞습니까?
아닙니다.
중국 사람 막아야지요. 그쵸? 아니, 중국 갔다 와서 병이 걸렸으면 중국 사람 들어오는 것도 막아야지 왜 안 막습니까? 중국인 유학생들 언제까지 받을 겁니까? 우리가 멍청하게 누구 탓 누구 탓 하고 돌리고 있으니까 이 정부가 진짜 우리를 개돼지로 알고 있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라도 깨어나서서 아직도 안 깨어났다면 지금 세수하고 빨리 정신 차리십시오. 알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깨어난 시민들이 같이 구호 외치고 저 내려가겠습니다. 문재인을 하면 하야하라 하고 하시는 거예요. 자, 문재인은 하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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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철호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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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